1세트 남자 복식 11점제 스카치 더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자, 빨간 볼을 일목적구로 선택을 해서 뒤돌리기로 가는데요.
자, 힘차게 뒤돌리기 직접 선택했습니다.
네,
아, 시원하게 맞춰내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초구 득점에 성공한 하샤시.
자, 뒤돌리기 5쿠션으로 쳐서 다음 공까지 보는 포지션 플레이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초구에서 직접 치는 경우들이 참 많아요. 그 이유는 더 기세 좋게 다음 공을 만들지 않고도 계속 이어가겠다는 의지죠.
네, 초구 득점을 했던 하샤시.
지금 빨간 공 오른쪽 옆돌리기로 선택을 했는데요.
네, 이거 회전 많이 걸려서 깔끔하게 득점.
아, 정말 깨끗한 득점 보여줍니다.
Nice play 하이어드죠.
어떻습니까? 조금 전에 옆돌리기처럼 저런 기울기 많을 때 가장 신경 써야 되는 건 어떤 부분들일까요?
아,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을 딱 정확히 보여준 것 같아요.
네.
지금 끌어서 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끌었을 경우에는 항상 에러가 나기 마련이거든요. 그 끌림보다는 부딪힘, 충격량으로 의한 꺾임으로 득점을 했습니다.
네, 당점이 너무 낮아도 안 된다는 얘기인가요?
너무 낮아도 위험하고 높을 경우에는 돌아오지도 않고요. 아주 좋은 득점 보여줬죠.
자, 빨간 볼을 선택을 했습니다. 뒤돌리기.
역시 힘차게 치면서 출발시켰고요.
네, 와, 이게
아, 빨간 공이
Easy
이 두께로 가면은 단단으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쵸.
저 타이밍도 정확하게 알지 않으면 잘못하면 키스가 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쵸. 빨간 공이 종단으로 움직이는 경우 또 앞공이 횡단으로 움직이는 경우에 내 공이 지나갈 때 그 키스를 빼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반드시 알고 시도를 해야 되는 공이었죠.
횡단보다는 종단이 그래도 좀 시간차 만들어내긴 좀 편한가요?
그렇죠. 일단 공간이 훨씬 더 넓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죠.
<laughs> 네.
자, 하샤시 선수 예비 스트로크를 아주 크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빨간 공을 힘차게 쳐서 횡단을 치겠다는 거죠.
횡단
아, 멋있습니다.
Nice play 하이어드죠.
스트로크가 되니까 자, 이런 또 멋진 횡단샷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군요.
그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본 스트로크를 하기 전에 나오는 예비 스트로크거든요.
네.
예비 스트로크를 부드럽게 한 다음에 강하게 치는 경우, 또 강하게 한 다음에 강하게 치는 경우, 이런 식으로 전달을 하게 되는데 확실하게 보여주는 예비 스트로크, 아, 좋았습니다.
예비 스트로크를 강하게 하고 실제 칠 때는 부드럽게 하고 또
그쵸. 그렇게 거꾸로 가면은 조금 어색할 수가 있죠.
네, 그렇죠. 자, 노란 볼의 오른쪽 옆돌리기
아, 부드럽게 직접 갔는데요.
성공.
아, 시작이 좋아요.
Good play.
1이닝이 하샤시 선수가 초구를 맞추고 남겨주었던 옆돌리기하고 비슷한 느낌의 옆돌리기였었는데 이번엔 정확히 맞춰내면서 득점을 이어갑니다.
자, 빨간 볼 직접 뒤돌리기.
그렇죠. 차분하게 빨간 공을 부드럽게 빼내고요. 좋아요.
하이원, 하이원이죠.
자, 하마터면 길게 빠질 뻔했어요. 자, 키스가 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얇은 두께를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 얇은 두께에서 길어지지 않게끔 속도를 이용했죠. 자, 원쿠션에서 발생되는 반발력을 이용해서 내공을 짧게 만들어 득점을 하는 뒤돌리기였습니다.
자, 6대 0으로 앞서갑니다. 공에 이물질이 묻었나요? 네. 김도재 심판이 이제 볼을 닦아내고 이제 코너 쪽이라서 사실 또 굉장히 예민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아주 예민한 부분에 있는 공을 닦아주었고요. 자, 매 세트가 다 중요하지만 시작을 알리는 첫 세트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만큼 무거운 분위기에서 한 점 한 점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체네트 노란 볼을 비껴치기로.
자, 비껴치기를 들어가죠. 길게 빠질 수 있어요. 자, 회전을 충분히 전달을 해서 원쿠션에서 많이 꺾어줘야 되는데요.
좋은데요.
좋습니다.
나이스 플레이, 체넷.
7대 0으로 앞서가는 하이원 위너스입니다. 자, 하샤시가 여기서 좀 더 연결할 수만 있으면 지금 휴온셀스키 레전드는 어제와 비슷한 약간 데자뷰 영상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겠어요.
<laughs> 어느새 지금 7대 0으로 스코어가 벌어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노란 볼 뒤돌리기.
자, 5 쿠션으로 진행하고요. 자, 노란 공은 가운데 쪽으로 모아가고 빨간 공도 가운데 쪽으로 몰고 있는 아주 좋은 포지션이죠.
제일 포인트입니다.
아, 공까지 지금 예쁘게 모였어요.
하이원
그렇습니다. 8대 0으로 앞서가면서 자, 2이닝 만에 지금 11.1세트인데 석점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깔끔한 플레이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포지션 플레이 중에서 가장 좋다고 말하는 센터 포지션, 공 3개를 가운데로 모으는 상황이었었는데 그것을 완벽하게 만들어냈고요. 공 2개가 모이면서 체네트 선수 2점짜리 노리고 있습니다.
3뱅크. 살짝 긴각 출발인데 3뱅크.
무난하게 득점을 하면서 10점의 고지에 오르네요.
베스트샷.
네, 세트 포인트입니다. 출발이 아주 좋은데요.
세트포인트, 하이원 리조트.
지금 휴온스는 한 이닝밖에 소화를 하지 못한 상태인데 상대팀이 세트 포인트에 가 있습니다. 아, 비껴치기도 어렵지 않은 모양인데요. 자, 들어간 각도 그대로 나오면 득점이 되겠죠.
빨간 볼 비껴치기로 흐름 좋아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1세트 하이원 리조트 조훈 선수
아, 강하네요.
11대
<laughs>
1세트를 가져갑니다.
0으로 하이원 리조트 위너스가 1세트를 가져갑니다.
세트스코어 1대0으로 앞서가는 하이원 리조트.
튀르키예 전사 아버지와 아들 조합이 네, 1세트를 가볍게 따냈습니다. 휴온셀스키 레전드는 뭘 해보지도 못했어요.
아, 뭐 해볼 만한 시간이 전혀 없었죠.
그렇죠.
아, 지금 주고받고 티키타카 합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아, 남자 복식이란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하이원 리조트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앞으로 세트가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이원 위너스의 출발이 정말 좋네요. 오늘 보니까 또 그 리피체넷 하샤시 선수, 자, 두 선수가 또 2승씩을 챙겼어요.
네.
좀 칭찬을 콕 집어서 좀 한다면.
일단 뭐 어린 선수 하샤시 같은 선수는요, 자기가 주어진 어떤 포지션에서도 자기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 보이고요. 체넥 같은 선수는 뭐 저희 팀에 아무래도 외국인 선수 기둥이다 보니까 본인이 해야 될 거를 해야 된다라는 멘탈로 잘 돼 있어서 지금 일단 튀르키예 선수 두 명은 워낙에 지금 제가 보기에는 잘 믿고 있어서 원세트도 1세트 출발할 때부터 두 명을 같이 묶어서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결과로 보면은 너무 좋았고요. 앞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